자, 그럼 얘로 띄어진 요 지수방정식들을 이제 해결을 좀 해볼 건데, 이런 기본적인 지수방정식들은요, 여기 띄워진 두 단계, one step, two step, 두 단계의 스텝만 잘 거쳐주면은 답이 절로 나옵니다. 읽어볼게요. 밑이 같아지게끔 식을 고친다. 지금 보면 여기 항들이요, 좌변 우변 보면 밑이 다르죠. 밑이 같아지게끔 식을 좀 손본다는 거예요. 밑이 같아지게끔 식을 좀 손봅니다. 그러고 나서 뭘 하냐? 밑이 같아지게끔 식을 세팅하고 나서는 방정식을 그냥 풀면 돼요. 요 이론 설명했던 성질을 활용해서. 자, 두 단계만 거쳐주면 돼요. 바로 문제 풀어볼게요. 요 지수방정식부터 풀어줄게요. 밑이 같아지게끔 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? 지금 여기 보면 밑이 이고 밑이 사잖아요. 밑이 이로써 같아지게끔 해줄 수 있습니다. 좌변은 밑이 이미 이니까 그냥 그대로 두고요. 자, 우변 이의 제곱에 x 플러스 이 제곱으로 보고 이 엑스 플러스 사 제곱 요렇게 고쳐 적을 수 있죠. 밑이 같아지게끔 지금 식을 좀 손봤어요. 그러고 나면 이제 방정식을 풀어주면 돼요. 이 성질을 활용해서. 자, 뭐 이 성질을 활용한다는 게 대단한 거냐? 이 등식이 언제 성립하냐 그걸 봐야 되잖아요. 이 식과 이 식은 같은 식이죠. 자, 이 등식을 성립하도록 하는 x값 찾아줘야 되잖아요. 이 등식 언제 성립합니까? 지수 파트끼리 값이 같을 때. 그래서 요 등식을 만족시킨 x값을 찾아주면 돼요. 그러면 x는 이항하면은 뭐 오라고 답이 나오거든요. 워낙에 지금 깔끔하게 타이핑이 돼 있어서 그렇지 제가 적어놨던 풀이하고 똑같아요. 지금 똑같이 적혀 있어요. x가 오일 때 요 지수 파트끼리 값이 같아지면서 좌변과 우변의 값이 같아지겠다는 거예요. 좌변과 우변의 값이 같아지겠다는 거예요. x가 오일 때 요 두 단계만 그 정확히 거쳐주면서 답을 구했어요. 옆에 것도 보는데 난이도는 그 이 방정식하고 이 방정식하고 똑같다고 보면 돼요. 그래서 쉽게 해결될 겁니다. 삼의 x제곱은 구분의 일의 엑스 마이너스 사 제곱. 그러면 밑이 삼으로서 같게끔 해줄 수도 있고요. 밑이 삼분의 일로서 같게끔 해줄 수도 있고, 밑이 같게끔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일 수 있겠으나 삼으로서 같게끔 해줍시다. 그러면 일단 좌변은 밑이 삼으로서 세팅이 돼 있고 벌써 우변만 건드려주면 되죠. 삼 엑스제곱 좌변 그대로 줬고, 그 다음에 우변은 삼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잖아요. 구분의 일이 삼의 마이너스 이 제곱에 엑스 마이너스 사 제곱이에요. 그럼 이렇게 적어줄 수 있겠네요. 그죠? 자, 그러면 이 등식 언제 성립하나요? 지수 파트끼리 값이 같을 때요.
이 등식이 성립할 때 여기 좌변과 우변의 값이 같아지겠네요. 자, 그러면은 이 차 방정식 해결해 주는데 뭐 한번 이항을 할까요? 공간이 없지만 이항을 한번 해줄게요. 이렇게 하면 뭐 보기 편하니까. 그러고 나면 답을 구해줄게요. 인수분해해도 되겠지만 그냥 답이 보입니다. 벌써. x는 자, 일단 이랑 사가 필요한 것 같아요. 곱해서 절대값 팔 나와야 되니까. 그리고 마이너스로 어디다 달아줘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다 달아줘야 되겠죠. 더해서 마이너스 이 나와야 되니까 답은 알아서 구해주시면 돼요. 이 차 방정식 풀어서. 자, 이거 뭐 이 차 방정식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요 스텝을 밟아주는 요까지가 중요한 거죠. 밑이 같게끔 식을 세팅하고 지수끼리 비교해서 답 구하는 거예요. 자, 그게 다예요. 요렇게 답이 나오겠습니다.